안녕하세요, 친구들. 반가워요. 풍경 있는 리딩바이블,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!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3장 1절 말씀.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들에 복종하십시오. 무슨 권세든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않은 것이 없고 이미 있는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. 로마서 13장 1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이번에는 예쁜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? 각 사람은
각 사람은
위에 있는 권세들에
위에 있는 권세들에
복종하십시오.
복종하십시오.
무슨 권세든
무슨 권세든
하나님께로부터
하나님께로부터
오지 않은 것이 없고
오지 않은 것이 없고
이미 있는 권세는
이미 있는 권세는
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.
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.
로마서 13장
로마서 13장
1절 말씀.
1절 말씀.
아멘.
아멘.
정말 잘했어요, 우리 친구들. 부모님과 선생님들께 잘 순종하는 복된 미디키즈 친구들 되길 축복합니다.
내일 만나요. 안녕. 바이바이.